예, 오늘은 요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요 문제. 이 문제 왠지 풀었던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아무튼 다시 풀어보겠습니다. 구조물이 이렇게 엮여 있는 구조물이죠. 그러면 여기가 이제 핀이니까 핀, 뭐 어떻게 설명드려야 하나, 여기 어떤 구슬 요쪽으로도 핀이고 요쪽으로도 핀이고 요쪽으로도 핀이고 요쪽으로도 핀인 뭐 그런 구조물입니다. 예를 들면 이게, 이게 이런 현상이 실제 있을 수 없으니까 뭐 이렇게 됐겠죠. 여기 끝에 여기 뭐 스프링이 달려 있고 요쪽도 끝에 스프링이 달려 있고 요쪽도 끝에 스프링이 달려 있고, 뭐 실제는 뭐 만들려면 이렇게 만들어야겠죠. 이 실제 이런 게 생기기는 불가능할 거예요 아마. 아무튼 이쪽을 일 번, 이쪽을 이 번, 일 번, 이 번, 그리고 이쪽을 삼 번, 이쪽을 사 번, 그리고 맨 마지막 아래로 오 번 이렇게 두고, 두고 풀겠습니다. 그럼 간단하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문제가 간단해지죠? 이렇게 두고 풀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등분포고 여기 이렇게 변단, 변, 변단면, 변단면? 이게 삼각형으로 하중이 떨어지는데 요거에 어, 고정단 모멘트와 반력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어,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먼저 이게 어, 다섯 개죠. 그리고 팔 차, 아, 그냥 오 곱하기 팔 보시면은 일 번은 이 번, 이 번은 삼 번 이렇게 둬야겠네요. 아이고, 사 이렇게 이렇게 두고 요쪽 마이너스 일 나누기 육, 마이너스 일 나누기 육, 일 나누기 육, 일 나누기 육, 마이너스 일 나누기 육, 마이너스 일 나누기 육, 일 나누기 육, 일 나누기 육 해서 A에 저장을 해줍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주고 어, 전부재 강도 매트릭스를 만들어 줘야 되죠. 매트릭스 이게 팔 바이 팔 행렬이네요. 사, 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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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 이, 사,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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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이게 항상 매트릭스 이렇게 만들다 보면은 가끔 많이 현타가 옵니다. 왜 내가 이런 길을 걸었나. 그 횡강성은 문제에서 줬는데 그냥 이 아이로 두겠습니다.
나누기 길이가 육 미터죠. S에 저장을 해줍니다. A 곱하기 S 곱하기 A의 transpose에서 K, 어, 구조물 강도 매트릭스 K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팔 곱하기 일, 요 고정단 모멘트를 만들어야 되죠. 여기 등분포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 톤 곱하기 육의 제곱 나누기 십이, 이 곱하기 육의 제곱 나누기 십이, 영, 영, 오 번, 육 번 없고 칠 번, 팔 번 쪽에 있죠. 마이너스 이거 육 톤입니다. 곱하기 육의 제곱 나누기, 아이고, 곱하기 두 개 넣었네요. 나누기 이십, 육 곱하기 육의 제곱 나누기 삼십 해서 여기 큐큐 저장을 해주고, 어, 이제 하중을 넣어야죠. 어, 보면은 모멘트는 없고 이 곱하기 육 나누기 이, 그리고 더하기 끝에가 육 곱하기 육 나누기 삼 마이너스 A 곱하기 큐큐 이렇게 되겠죠? 이걸, 어, 왜, 왜 이러냐면 보이시나요? 여기 이 톤 미터가 있고 여기 길이가 육이니까 여기 바, 이쪽 반력, 이쪽 반력은 이 곱하기 육 나누기 이가 되겠고, 이쪽 이렇게 등분포, 아, 그 삼, 삼각형 꼴 하중이 있으니까 여기 육 톤 미터고 길이가 육이잖아요. 그러면 얘는, 어, 삼분의 오메가 L이고 이쪽은 육분의 오메가 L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표기하면 삼분의 육 곱하기, 어, 길이가 육이니까 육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이시나요? 그래서 여기 이 값이 나온 겁니다. 이렇게 해서 아무튼, 어, 하중 매트릭스 만들어주고, 아이고, 아이고, 변위. 그래서 요거 해주면은 이제 변위 구할 수 있습니다. 변위는 대충 뭐 이렇게 나오네요. 오, 이 아이. 여기서 이아이를 넣어볼까요? 이아이는 이 점 일에 십의 육 승 곱하기 이 점 사에 십의 사 승 어, 넣어주고, 보면은 오 점 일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인데 이게 지금 톤 단위라서 곱하기 몇 톤을 해야 되지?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아, 지금 좀 정신이 없는데 아무튼 답을 하면은 제가 여기 써놨는데 처짐이 오 점 일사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제가 지금 단위를, 단위 지금 어디서, 어디서부터 변환해야지 좀 갑자기 헷갈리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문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애초에 문제를 풀 때 요 단위를 킬로뉴턴, 아, 에스아이 단위로 문제를 풀어놓고 풀면은 이게 저 같은 이런 실수 없을 겁니다. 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